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10월 13일 믿지윤 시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불안과 기대가 움직입니다. 오늘은 관세 전쟁과 TACO, 트럼프의 돌발 관세 전쟁이라는 좀 은유한 표현이죠. 그리고 삼성전자 이야기로 아침을 엽니다. 주말 미증시는 관세 전쟁 우려로 크게 흔들렸습니다. 중국은 희토류 통제를 선언했고 미국은 항만 수수료를 부과했죠. 트럼프는 100% 관세를 언급하며 시장을 자극했습니다. AI 버블론이 제기되는 타이밍에 나온 재료라서 매물이 컸어요. 하지만 이건 끝이 아니라 신경전의 구간이에요. 11월 10일 관세 유예 종료 시점을 앞둔 협상 카드일 가능성이 높죠. 서로의 결국 체력을 확인하는 심리전, 그 과정에서 생기는 변동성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조정이 시장의 큰 추세를 바꾸는 흐름은 아닙니다. 시장을 끌어왔던 두 개의 축, 유동성과 AI는 여전히 살아있어요. 그 힘이 완전히 꺼지지 않는 한 이 흔들림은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관건은 외국인 자금의 방향이에요. 지난주 현물은 대량 매수, 하지만 선물과 옵션은 하락 포지션, 즉 단기와 중기 자금이 엇갈린 상황이죠. 오늘 외국인의 움직임이 이번에 하락이 단기 조정인지 심리 붕괴인지를 가를 겁니다. 국내 시장은 초반 과매도 구간에 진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은 버티기보다 관찰하기, 기존 주도주와 실적 좋았던 종목들의 재진입 타이밍을 보아야 해요. 시장이 흔들려도 본질은 흔들리지 않는다. 오늘 시황의 한 줄 평입니다. 불안의 크기만큼 기회도 커지는 법이니까요. 이 아침에도 중심을 잃지 않는 루틴, 그게 조용한 기적을 만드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오늘도 단단한 하루 보내세요. 믿지윤 시황이었습니다.